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생명호흡으로 저희를 일으키사 하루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 앞에서 신실하게 달려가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다양한 유혹이 저희를 넘어뜨리려 할지라도 주께서 저희를 보호하여 저희도 담대하게 유혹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끝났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상황에서 주님께서 저희를 인도해 주셔서 저희도 희망을 품고 다시 시작하게 하옵소서. 교만하게 만드는 일이 생겨도 주님께서 저희를 낮춰 주옵소서. 저희가 오직 겸손히 주님만을 뒤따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오늘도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성령이여 역사하셔서 가정에서 가료하시고 병원에서 진찰받으시는 모든 환우들 오늘도 주님의 능력 안에서 굳건히 세움받게 하시고 치료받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나쁜 병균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로 다시 새롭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혼이 밝아지게 하시고 육체가 가벼워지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치유의 손길 때문에 우리 환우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의 고백으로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가족들이 예수님 안에서 강건하게 하시고 희망을 갖게 하시고 믿음을 갖고 모든 역할들을 잘 감당하며 삶의 터전도 안정될 수 있도록 순간순간 채워지게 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저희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 소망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말씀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녀들이 생각하는 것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시고 자녀들이 품는 꿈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자녀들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판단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판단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기에 어려움이 없게 인도하옵소서. 장래 여러 가지 고민과 만남, 또 일과 직장 문제 때문에 기도하고 있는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게 하시고 복된 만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드려질 때마다 삶의 열매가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크게 쓰임받도록 함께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집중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렵다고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쉽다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공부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겸허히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장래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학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또 수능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공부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공부하게 하시고 좋은 결실이 맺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 예수님 안에서 늘 무럭무럭 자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쓰임받는 평생의 삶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모든 맡겨진 역할들을 감당토록 함께 하옵소서. 성도들이 일할 때마다 지혜롭게 분별하게 하시고 결정을 은혜롭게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추진할 때도 열정 있게 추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복이 넘쳐나는 시간들 되게 하옵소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일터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어서 신령한 주의 복과 놀라우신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때문에 어려움을 돌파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하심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이 일터가 든든히 깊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더욱더 마음껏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류가 진행되고 있는 일터 잘 마무리되고 또 새로운 교류도 이어지게 하옵소서. 도전하고 배우는 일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문이 열리게 하시고 깨우침이 있게 하시고 일들을 통해서 또 다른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인도하옵소서. 이미 시작된 일들도 함께 하셔서 순적하게 잘 진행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복된 시작이 되게 해주셔서 좋은 결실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과 사랑을 나눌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모든 과정들, 결과들이 되도록 함께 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오고 가실 때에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를 주님께 맡깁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말씀의 깊이가 깊고 넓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을 삶 속에서 마음껏 펼쳐나갈 수 있는 용기 있는 지혜 있는 신앙인들로 가득 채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이 주님을 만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갈등과 오해가 있는 분들이 예수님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진리 안에 거하는 교회, 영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치유와 회복이 나타나는 교회, 육체의 아픔이 있는 분들이 육체의 회복이 있는 교회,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나라가 풍성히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더욱더 뿌리가 깊어지게 하시고 외연이 확장되게 하시고 안정되게 하시고 함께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나눌 수 있는 축복의 교제, 사랑의 나눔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환절기 은혜 가운데서 잘 보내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한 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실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사랑은 인생의 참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각 가르침, 철학, 종교에서도 사랑을 많이 강조합니다. 일례로 저는 유교에서 사랑을 강조하는 것을 읽고는 많이 놀랬습니다. 유교는 정치 철학입니다. 종교가 아니라 철학에 더 가깝습니다. 정치의 핵심은 권력 획득입니다. 그래서 유교는 매우 현실적이고 권력과 여론을 얻기 위해서 조상 공경, 자기 수양, 그리고 여러 가지 윤리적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그런 유교에서 약자일수록 서로 사랑하라, 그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강한 자가 약자를 괴롭혀도 사랑하는 약자들끼리 합치면 무너뜨리지 못한다. 그렇게 설명합니다. 기독교 신앙에서도 사랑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뭐가 다를까? 우리는 근원적으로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다릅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누구인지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런데 기독교 신앙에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사람들이 잘 모르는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 사랑해야 한다. 그게 기독교 신앙을 따르고 믿는 사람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놀라운 진리가 담긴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본문에서 하나님은 유일한 창조주시다. 유일한 주님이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삶의 태도이고 올바르게 사는 모습이고 모든 것을 이루는 태도이다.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이십팔 절에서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도전받고 감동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시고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시는데 너무 본질적이고 지혜로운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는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있을까? 어느 정도 학식이 있을까 궁금해서 가장 자신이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서기관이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 율법, 구약 성경에 대해서 물어보게 됩니다. 선생님, 모든 계명, 모든 율법, 모든 구약의 말씀입니다. 이 모든 계명 가운데에서 첫째가 무엇입니까? 묻습니다. 서기관은 성경을 통달한 사람입니다. 성경을 써서 보통 필사한다고 표현하는데 필사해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성경을 보관하고 때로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유대인들 가운데 서기관처럼 성경 내용을 가장 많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서기관이 최고의 성경 지식 계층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시편 십오 편에서 율법 전체를 열한 가지로 요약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십오 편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것, 공의를 실천하고 진실을 말하는 것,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는 것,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는 것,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는 것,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는 것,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는 것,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는 것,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는 것, 뇌물을 받고 무죄한 죄를 해하지 않는 것. 이렇게 열한 가지입니다. 이미 시편 십오 편에서 유대인들은 우리가 율법을 지킬 때 이 정도는 지켜야 된다, 이것이 핵심이다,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또 이사야서 삼십삼 장 십오 절에도 율법을 요약한 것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여섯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그 여섯 가지 한 번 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이렇게 여섯 가지가 또 이사야 선지자가 율법을 요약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서기관은 이러한 내용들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실 때 요 정도의 수준으로 대답을 하실 것이다, 그렇게 예측을 분명히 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정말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을 인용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너희는 지금 이 말씀을 들어야 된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요 구절을 서기관에게 소개하면서 이것이 율법의 첫 번째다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너의 마음, 뜻, 힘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라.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덧붙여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이미 신명기 육 장 삼 절이죠. 사 절, 오 절 말고 그 앞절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하기 전에, 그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 전에 먼저 강조한 내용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동을 하라. 이것을 모세가 먼저 강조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것은 속으로, 마음속으로 내지는 일회적인 그러한 품은 생각이나 행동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사랑이 밖으로 표출이 되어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것은 결국 예전에 하나님의 뜻으로 모세가 알려준 내용입니다. 마음, 뜻, 힘을 다하여 사랑한다 할 때 이 마음은 구약성경 언어로 심장입니다. 심장. 그러니까 심장을 다해서, 곧 생명을 다해서입니다. 우리 심장이 멈추면 생명이 끝나는 거니까 심장을 다해서라는 것은 생명을 다해서 사랑하라. 곧 집중해라. 모든 것을 쏟아내라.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가장 우선순위로 여겨라. 이런 뜻입니다. 또 뜻을 다해서, 뜻은 이스라엘 말로 정신입니다. 의지입니다. 의지를 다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운다든지 어떤 생각을 한다든지 어떤 여러 가지 일들을 추진해 나갈 때 그 첫 번째가 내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일을 하고 있는 건가? 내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생각을 품고 있는 건가? 이걸 계속 먼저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가 힘. 힘은 방법 아닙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사랑하라. 그냥 끌적끌적대는 사랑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행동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적극적으로 사랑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근원적인 이유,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하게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하나님과 교제하자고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겁니다. 다른 말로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를, 교제를 하지 않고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은 가장 심각한 죄이고 내 삶을 오용하는 중이고 목적을 잃어버린 삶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 같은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는 사람은 우주에서 추방당한 사람이다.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갓난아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갓난아기가 부모에게 의존해서 세상을 출발합니다. 부모에게 밥을 먹여달라고 하고 여러 가지 뒷바라지를 계속 이렇게 받게 됩니다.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 없이 결코 혼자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생이 시작되고 마지막 마칠 때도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가로 정리가 됩니다. 하나님과 사랑으로 교제하면서 세상을 시작하고 마치면 그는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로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게 되고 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내 인생의 첫 번째입니다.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첫 번째 뜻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고 할 때 그 사랑은 무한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사랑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참 보잘것없고 부족하다. 그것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큰 숙제인데 그 숙제를 제대로 풀지 못해서 우리의 사랑의 수준이 늘 낮고 좀 볼품없고 언제나 나보, 나밖에 보지 못하는, 정말 나만 쳐다보며 사는 그러한 연약한 인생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 사랑 때문이고 속량, 곧 죄를 용서해 주신 것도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타락하기 전부터 진실한 사랑을 하셨고 인간이 타락한 후에도 한결같은 진짜 사랑으로, 진짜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보잘것없는 사랑을 주님 앞에 드리고 주님은 우리한테 엄청난 사랑을 계속 베풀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우리의 마음, 뜻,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출발선에 서야 합니다. 나는 오늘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오늘 최고로 소중한 분으로 인정하며 살까? 기도하면서 하루를 출발하고 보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우리의 본업으로 평생 살아야 합니다. 내가 세상 속에서 일하는 것, 뭐 여러 가지 역할하는 것, 그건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함입니다.
신앙인의 사랑의 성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오늘도 다시 우리의 마음, 뜻, 힘을 다해서 주님을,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을 사랑하는 출발선에서 힘차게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하나님을 진심으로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끄럽지만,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사랑에 한참 못 미치지만 오늘도 저희가 진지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이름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가는 복 있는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을 높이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